여러분들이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자, 내가 지금 이 회사에서 언젠가는 퇴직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지금 퇴직 준비를 언제부터 할 건가? 우리가 조금 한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 게, 금융기관에서 노후에 필요한 자금을 몇백만 원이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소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퇴직을 하고 나이가 들어서는 어떤 일자리라든가 이런 부분들 아무리 내가 뭔가 할 수 있다, 내가 지금 젊은 사람 못지않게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보지를 않는다는 거죠. 실제로 많은 퇴직 준비하시는 분들이 걱정거리가 돈에 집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돈보다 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들이, 반갑습니다. 저는 퇴직심리연구소 소장 최환규입니다. 퇴직심리연구소를 간단하게 소개하면 퇴직 후의 삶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명함을 꺼내보시겠습니까? 내가 퇴직을 하는 순간 재직하고 있는 회사 이름을 한번 지워보시죠. 그 다음에 직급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직급도 한번 지워보시고 주소라든가 전화번호를 다 지우고 나면 내가 퇴사를 하는 순간 남는 건 내 이름하고 전화번호뿐이다. 그래서 이런 현상은 매슬로의 욕구 단계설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입사를 하는 순간 생리적 욕구라든가 안전의 욕구 이런 부분들은 다 충족이 되는 거죠. 일을 하면서 소속이라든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중을 받고 존경을 받는, 그 다음 이제 일을 열심히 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낄 때 자기 실현의 욕구까지도 충족이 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퇴사를 한다, 상위 욕구를 달성할 수 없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불안이나 불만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도 있게 됩니다. 직장이라고 지금 하는 부분들은 내가 어느 회사 다니고 조직의 일원으로서 정체성이 회사로 대표되는데, 내가 퇴직을 하는 순간 남들이 보기에 아니면 개인 스스로도 도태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퇴직을 지금 두려워하고 좌절을 경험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이제 명함에 있는 모든 건 회사에 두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어떤 시선, 관계에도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기업에 다니면 다닐수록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존중하고 우러러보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는데, 내가 회사를 그만두는 순간 그런 관계들이 다 끊어지게 되는 겁니다. 계급장을 다 떼고 나면 결국은 최한규라고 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만 주변에 남게 되는 거죠. 인간관계에 대한 변화는 분명히 지금 따른다. 그걸 내가 어떤 식으로 잘 극복할 건가, 그거는 이제 퇴직하시는 분들이 잘 인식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그 다음에 이제 친구와의 관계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매월 들어오는 급여가 사라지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친구를 만나는 것 자체도 부담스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경제적인 부분에서 악화되는 경우도 있다. 이거는 이제 분명히 인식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활 태도의 변화가 분명히 따릅니다. 직장을 다닐 때 가장 중요한 건 출근이었죠. 아프든지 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시간에는 집에서 나와야 되는 그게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였는데, 퇴직을 하는 순간 꼭 일곱 시에 나갈 필요는 없는 거죠. 내가 열 시에 나가도 괜찮고, 생활에서 이제 기상 시간이라든가 뭐 취침 시간 이런 부분에 대한 변화가 조금씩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이제 규칙적으로 내가 잘 지키는 것도 굉장히 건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퇴직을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예상되는지를 잘 인식하시고 그 생활 태도를 간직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 이제 삶의 목표에 대한 변화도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이제 직장을 다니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건 승진하고 급여가 오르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고 뭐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지금 있었는데, 내가 이제 퇴직을 하게 되면 그런 부분에 대한 뚜렷한 목표가 이제 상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생활에 대한 목표를 어떤 식으로 이제 가져갈 건가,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하지 않으시면 매일 보내는 시간 자체가 허무해질 수가 있다. 지금 에스엔에스라든가 아니면 유튜브 언론에서 퇴직자들의 어떤 삶에 대해서 많은 정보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생겼는데, 이 노후 파산에 대한 부분들은 예전에 이제 정보가 그렇게 뭐 원활하게 소통되지 않을 때는 개인의 어떤 문제로 치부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 베이비붐 세대 같은 경우에는 노후 준비에 대한 개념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분들 입장에서 보면 자식들 공부시키는 게 결국은 자기 노후 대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급 아니면 퇴직 일시금을 전부 다 이제 자식들한테 투자를 하는 분도 계셨는데, 성공하는 자식보다는 실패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 보니까 부모와 자녀가 함께 힘들어지는 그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예전에 급여 수준이 지금처럼 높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축한다든가 이런 부분이 쉽지가 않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이분들이 부동산 재테크로 노후 자금을 준비를 했었는데, 아파트라고 하는 시세가 계속 이제 올라가면 노후 자금을 대비한 투자가 성공적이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경기가 이제 꺾이면서 그분들이 이자 부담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노후 준비가 이제 생각보다 원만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재테크도 안 되고 저축도 부족하다 보니까 노후 자금으로 인해서 이제 좀 힘들어지는 부분이 많이 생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노후 자금에 대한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데, 은행 아니면 이제 보험회사들이 자기네 상품 판매하려고 하는 마케팅 측면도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이 개개인에 대한 맞춤형 접근보다는 노후 자금이 이만큼 준비가 되지 않으면 굉장히 불안해질 거다, 위기를 재촉하다 보니까 그 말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되게 불안감을 느낍니다. 나는 분명히 지금 저 금액에 못 미치는데 초조해지고 스트레스 상황이 되다 보니까 자기 어떤 상황을 객관적으로 이제 평가를 못하고 맹목적으로 쫓아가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차분하게 객관적으로 어떤 목표를 정하고 정말 내가 노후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를 같이 상의를 좀 한 다음에 거기에 적합한 상품을 찾고 계속 유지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은가. 자, 그 다음에 정말 하지 마셔야 될 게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주변에도 주식 투자 때문에 파산한 분들도 꽤 많이 계시는데, 이게 이제 주식이라고 지금 하는 부분들은 우리 같은 비전문가가 전문가하고 경쟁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내가 아는 정보는 이미 전문가들 사이에 다 지금 돌고 돈 다음에 그분들이 던져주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전문가가 전문가를 이기기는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남들이 주식으로 얼마 벌었다 이런 생각에 이제 현혹되지 마시고 차분하게 뭐 은행이라든가 아니면 정말 안정된 기관에 돈을 맡기시는 게 조금 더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낭비 요소를 좀 줄이는 겁니다. 필요한 자금을 금액들이 정해져 있지 않다고 하면 이게 최소한 금액만 저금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금액이 필요하다고 그 금액을 정하게 되면 어떤 부분에서 어느 정도를 절약해야 되는지 아마 그 금액이 나올 겁니다. 그럼 그 금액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 친구하고 술 마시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줄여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필요하지 않은 경비는 좀 줄여갖고 은행이라든가 상품에 좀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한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 게 금융기관에서 노후에 필요한 자금을 몇백만 원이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게 평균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정말로 지금 객관적으로 두 부부가 사는데 이백만 원이면 살겠다 이렇게 지금 정해서 이제 이백만 원을 확보를 했다고 치면 그 이백만 원을 가지고 생활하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 아무런 변화가 없어야 됩니다. 아프지도 말아야 되고 갑자기 이제 먹고 싶은 음식도 생기지 말아야 되고 자녀가 결혼하지도 말아야 되고 주변 사람들의 어떤 장례식에도 그런 상황들이 생기지 말아야 되는데 그건 현실적으로 <laughs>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금융기관에서 필요한 금액이 이백만 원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은 삼백만 원이 필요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백만 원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백만 원이라고 지금 하는 그 금액에는 너무 몰입하지 마시고, 제가 권해드리는 건 만약에 부모가 이제 은퇴를 했을 때 어디서 어떻게 이제 살아갈 건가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지금 한 다음에 여러분들의 어떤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아갖고 저금을 하시는지 아니면 연금으로 받을 건지, 갖고 있는 자가가 있으면 그걸 뭐 주택용으로 받는다든가 어떤 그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을 확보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퇴직 후에 내가 어떻게 살 건지에 대한 명확한 목표는 분명히 좀 정하고 가시는 게 필요하다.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겁니다. 이제 제가 십 년 후에 가겠다고 하고 그다음 이제 경비가 백만 원이 든다고 했을 때 일 년에 십만 원 정도 저금하면 아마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친구하고 술자리도 좀 줄여야 되고 옷을 사는 것도 두 벌 살 걸 한 벌로 줄여야 되고 이런 어떤 목표가 정해졌을 때 방법을 통해서 이제 십만 원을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내가 뭔가를 하겠다고 하는 목표가 명확할수록 여러분들이 이제 노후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삶의 목표를 명확하게 정할수록 여러분들이 노후 파산에 대한 공포에서 이제 벗어날 가능성도 이제 커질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중소기업에 이런 부분에 이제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급여 자체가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보다는 좀 넉넉하지 않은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 수명을 늘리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대기업에 사는 사람이 정년이 이제 육십이다. 그렇지만 현실은 한 오십다섯 정도에 어쩔 수 없이 이제 퇴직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고 치면, 만약에 이제 내가 육십이 아니라 육십다섯 살까지 일할 수 있는 일을 통해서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찾아보는 것도 노후에 대비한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퇴직 후의 삶이라고 하는 건 농부의 삶하고 이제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농부가 아무리 지금 열심히 일을 하더라도 날씨가 받쳐주지 않으면 원하는 결실을 이제 얻지 못하는 것처럼 퇴직을 하고 나이가 들어서는 어떤 일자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아무리 내가 뭔가 할 수 있다, 내가 지금 젊은 사람 못지않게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보지를 않는다는 거죠. 저도 최근에 일자리를 찾는다고 면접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 바로 이제 그 다음날 미안하지만 안 되겠다 거절 통보가 왔는데, 결국은 나이가 많다고 하는 부분들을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불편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월급은 삼십 대나 육십 대나 똑같이 줘야 되는데 삼십 대를 뽑는 게 훨씬 더 일을 지시하기도 편하고 그분들도 건강한데, 만약에 이제 오십, 육십 대인 사람을 뽑았다가 혹시나 이제 그분들이 만약에 다치게 되면 산재라든가 이런 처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리스크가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아무리 의욕이 앞서더라도 현실은 녹록치 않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노후 대비를 굉장히 지금 빨리 준비를 하실 게 여러분들 노후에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오십다섯 아니면 정말 버티고 버텨갖고 이제 육십 살까지 근무를 하더라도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시기에 공백이 분명히 있습니다. 공백을 지금 메꿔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지금 메꿀 건가? 그게 저금을 통해서 이제 메꿀 수도 있고 일자리를 통해서 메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하겠다고 이제 방법을 찾으면 일찍 그 일에 대한 경험을 좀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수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불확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찮게 이제 도배를 가르치는 그 학원에서 무료로 교육을 시켜준다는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그 학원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이가 몇 살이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오십 대 후반 이렇게 된다고 얘기했더니 도배 기술은 가르쳐 줄 수가 있겠지만 그 기술을 가지고 선생님 집 수리하는데 활용하십시오. 건설 현장에서는 한 오십다섯 넘으면 더 이상 일할 기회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포크레인 자격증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포크레인 자격증을 따게 되면 한 일 년 정도는 현장에서 실습을 해야 되는데 좀 나이 <laughs> 많으신 분들은 현장에서 잘 실습생으로 안 받아주는 모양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현장이 위험할 수도 있고 지시도 하고 일을 못하면 이제 욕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이 나이라고 지금 하는 부분들이 재취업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걸림돌이 되는 게 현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격증도 여러분들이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딴 다음에 그거를 지금 활용할 수 있는 경험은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재취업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격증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더라도 자기가 했던 경험을 살릴 수 있는 자격증이 그나마 이제 유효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회계를 하시던 분이 만약에 이제 공인회계사 자격증을 딴다고 하면 그건 뭐 최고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그냥 전혀 자기 직무 경험하고 상관없는 자격증을 땄을 때 과연 내가 어떤 식으로 고객을 확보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는 한번 심각하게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지금 많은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자격증을 쭉 살펴보신 다음에 이 자격증을 가지고 내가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그 자격증을 가지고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활용하시는 분들하고 심도 있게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발품을 팔아서 현장을 먼저 확인을 좀 하신 다음에 내가 이런 현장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자격증이 좀 도움이 되겠다, 그렇게 확신이 들 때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시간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권해드립니다. 내가 사십 대 후반이든지 아니면 이제 오십 대로 접어드는 순간 여러분들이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자, 내가 지금 이 회사에서 언젠가는 퇴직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지금 퇴직 준비를 언제부터 할 건가, 그걸 이제 가족들하고 상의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퇴직 준비하시는 게 제가 보는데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가 회사의 수명을 조금 더 늘리겠다고 오십다섯까지 계속 일을 하다가 원하는 포지션에 승진을 못했을 경우에는 회사 생활도 제대로 안 되지만 여러분들 노후 준비하는 그런 시기도 늦게 되면 결국은 그 후에 삶이 황폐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많은 퇴직 준비하시는 분들이 걱정거리가 돈에 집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돈보다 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들이 외로움, 시간이 많다 보니까 외로움과 지루함을 어떤 식으로 해소할 수 있을까, 이게 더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회사를 다니는 동안에 사실은 재정적으로 마련할 수 있는 돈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만약에 이제 퇴직을 하고 난 다음에 국민연금이든지 뭐든지 간에 내가 이제 이백만 원을 쓸 수 있다고 하면 내가 이백만 원 안에서 생활을 지금 할 수 있게 맞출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외로움을 지금 해소하기 위해서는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 내가 이제 노후에서 어떤 식으로 외로움을 달래면서 시간을 가치 있게 쓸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노는 방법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만약에 금요일까지 직장을 다닌다고 하면 사실은 외로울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외롭다고 하면 동료들 불러갖고 아니면 뭐 친구 불러갖고 이제 저녁에 뭐 술 한잔 할 수도 있고, 약간 이제 경제적으로 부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친구를 주말에 불러갖고 아니면 주말에 이제 원하는 취미 활동도 이제 할 수 있다 보니까 외로울 시간들이 별로 없는데, 그 직장 다니는 동안에 혼자 보내는 시간에 대한 적응을 하지 않고 갑자기 이제 퇴직을 하고 난 다음에 시간이 많을 때 그거를 지금 하려고 하다 보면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 중에서는 매일 친구를 불러갖고 술을 먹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 갖고 가족과의 관계도 안 좋아지고 본인도 간이 안 좋아져 갖고 세상하고 관계를 지금 좀 끊은 친구도 있는데, 결국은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가치 있게 보낼 건가에 대한 부분도 돈을 마련한 것 이상으로 굉장히 필요하면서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같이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게 이제 가족과의 관계인데, 만약에 이제 가족하고 관계가 원만하지 않거나 뭔가 지금 갈등 상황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퇴직을 하게 되면 같은 공간에서 불편한 사람끼리 같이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고통인 건 여러분들 다 경험하셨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내가 집에 있는 게 불편해지거든요. 그러면 밖으로 이제 나돌게 되는데, 사실은 밖에 있는 동안에도 그 외로움을 지금 달랠 수 있는 방법은 별로 없습니다. 결국은 나 혼자 지금 쓸쓸한 날에 혼자서 지내게 되다 보면 삶 자체가 굉장히 허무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이제 결국은 경제력이 좀 있는 경우에는 그 허함을 달래기 위해서 술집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닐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하고 이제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을 수가 있는데, 나한테 지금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 경우에 대다수가 사기꾼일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돈을 보고 접근한 그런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퇴직 준비가 이제 정말 철저하고, 그 다음 이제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갖고 이제 가족들하고 잘 지낼 수 있으면 그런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빠질 가능성이 지금 많다. 그래서 결국은 겨울 한파에 노출되는 그런 힘든 시간을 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준비를 미리미리 좀 해놓는 게 굉장히 지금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취미 생활을 갖는데 돈이 드는 취미도 있고 돈이 안 드는 취미도 있고 쉬운 취미도 있고 어려운 취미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우리가 이제 지속 가능한 취미인가 이렇게 한번 놓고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겨울에 지금 한참 이제 인기 좋은 게 스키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취미는 스키다. 그러면 뭐 겨울 한 두세 달 정도만 취미를 즐길 수 있고 나머지 기간 동안은 취미를 즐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그 스키 자체가 지속하지가 않은 취미일 가능성이 많죠. 그 다음에 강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취미를 지금 갖게 되면 지금은 내가 견딜 수가 있겠지만 한 오 년, 십 년 지났을 때 그 강도를 내가 맞추지 못하게 되면 그 취미도 또 다른 취미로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정말 지금 배우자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취미, 정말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건 그냥 아파트 주변에 산책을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동네 뒷산이 있다고 하면 가볍게 이제 뒷산을 계속 이제 오르내릴 수 있는 그런 취미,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같은 데서 하시는 분은 아파트 계단 오르내리기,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 만약에 이제 취미로 간다고 하면 그렇게 운동 부하도 많지 않으면서 돈도 안 들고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취미가 되겠죠. 만약에 뭐 요새 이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게 이제 자전거를 타게 되면 어떤 유혹에 빠지게 되냐면 자전거에 비싼 자전거로 바꾸고 싶은 그런 충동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계속 지금 장비를 이제 바꿀 수 있는 여력이 되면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열등감을 좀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상대방하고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취미들을 좀 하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기를 할 수 있는 취미는 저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뭐 골프를 지금 하지 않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골프에서 내기 골프를 지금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내기 골프를 하는 순간 이게 이제 그 사람들하고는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이길 수 있을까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순간을 지금 즐기지 못하고 서로 이제 신경전을 벌이는 그런 상황이 많다 보니까 좀 골프가 끝나고 나더라도 좀 불편한 그런 상황들이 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기를 지금 하지 않으면서 좀 지속 가능한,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취미들을 좀 찾아보시면 어떻게 나 그렇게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요새 이제 지자체마다 복지회관이라든가 이렇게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스포츠센터 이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그런 공적인 성격을 가진 기관을 가시면 적은 비용으로 그래도 나름대로 검증된 프로그램을 지금 참여할 수 있으니까 한번 클릭을 좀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충분하게 적합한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취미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시간이 좀 남으시니까 어학을 하나 좀 해보시라 그렇게 좀 권해드립니다. 제 나이 때는 어학 연수라든가 이런 꿈도 못 꾸다 보니까 문법에 굉장히 치중을 했거든요. 영어를 배우더라도. 그래서 이제 좀 시간이 되시니까 회화에 좀 관심을 가지시고, 만약에 여력이 좀 되시면 여러분들이 해외에 나가서 뭔가 지금 내가 이제 현지인들하고 영어로 지금 대화도 할 수 있는 그런 성취감도 좀 맛보시면 어떨까. 그래서 영어든지 일본어든지 중국어든지 어학에 좀 시간을 많이 좀 투자를 하셔갖고 우리가 이제 젊었을 때 했던 반쪽짜리 그런 어학 능력이 아니라 정말 같이 현지인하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좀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좀 성취감도 느끼시면서 다른 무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퇴직 준비를 어떤 여행 준비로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고 싶은 장소, 기간을 좀 정해놓고 이제 여행 준비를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가 지금 돈이 이 정도니까 이 돈에 맞춰갖고 이제 여행을 준비하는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이제 사람에 따라 조금 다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아마 여행 만족도를 따져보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 가서 현지인들하고 대화도 하면서 경험하는 그런 여행들이 일방적으로 가이드가 안내하는 그런 패키지 여행보다는 훨씬 더 만족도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퇴직 준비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분명히 지금 만족도가 이제 달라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후반기 삶이 어떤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다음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여행을 지금 할 때 중요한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는 건 장소하고 기간도 중요하지만 이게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그 만족도는 분명히 지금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가고 싶은 거기를 가더라도 같이 가는 사람이 좀 불편하거나 아니면 이제 현지에서 만나갖고 같이 합류한 사람이 불편해지면 굉장히 그 여행 자체에 대해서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건 여러분들 아마 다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삶의 어떤 후반기를 같이 할 때 내가 누구와 함께 할 건가, 그 다음 이제 그 사람하고 어떤 식으로 지금 함께 할 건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만족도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배우자, 여러분들 가족하고 같이 관계를 지금 돈독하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퇴직 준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퇴직 준비는 이꼴 이제 돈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지금 단편적인 부분이지 그게 퇴직 준비의 전부가 지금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 이외에 어떤 부분들이 이제 퇴직 생활에, 퇴직 후에 어떤 그 생활에 필요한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 좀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돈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내 어떤 삶을 약간 이제 편하게는 만들어 줄 수가 있지만 우리의 어떤 그 삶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최종 목적은 사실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돈에 대해서 어떤 그 급급하기보다는 돈 이외의 부분들, 내 삶의 목표를 지금 분명히 세우고 난 다음에 누구와 함께 할 건가, 어떤 식으로 지금 내가 충실하게 시간을 보낼 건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목표를 더 먼저 세우시는 게 여러분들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가 지금 실제로 이제 퇴직을 하시는 분들의 지금 인터뷰를 조금 이제 해보면 가장 그분들이 고민하는 게 시간이 많은데 이 시간을 어떤 식으로 지금 그 잘 쓸 건가. 그러니까 외로움하고 지루함과의 어떤 싸움이라고 생각을 지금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삶의 목표가 뚜렷하지 않으면 퇴직 후의 삶이 굉장히 지루해집니다. 시간이 많고 이제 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 지루함을 느끼게 되면 뭔가 새로운 자극을 느끼면서 자기 어떤 존재감을 찾아야 되는데 흔히 말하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 중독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인생 자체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행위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부정적인 상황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도 지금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를 잘 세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진정한 퇴직 준비라고 지금 하는 부분들은 몸과 마음 모두가 다 충만한 그런 준비가 진정한 퇴직 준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퇴직 준비라고 지금 하는 건 앞에서 계속 이제 설명드린 건강, 삶의 목적, 외로움, 그 지루함 혹은 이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따분함, 이런 그 외에 퇴직 후에 노후 자금을 이제 준비하는 걸 진정한 퇴직 준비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좀 부족하게 되면 퇴직 후의 삶에 어떤 식으로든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이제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준비 상태, 그걸 차분하게 돌아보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이제 채울 건가에 대한 방법을 찾는 게 진정한 퇴직 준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준비가 착실하면 착실할수록 퇴직 후에 그 결실을 지금 맛볼 수가 있기 때문에 노력에 헛된 노력이 지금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